안녕하세요. 희망쌤과 함께 단어 외우는 시간입니다. 완전 기초 단어, 지난 시간에 스물다섯 개였고요. 오늘 스물여섯 개, 이십육 번부터 오십 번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첫 번째 단어입니다. 첫 번째 단어는요, actor, actor, actor 이렇게 발음하고요. 남자 배우를 뜻합니다. 탤런트도 actor에 속하죠. 그 다음 bad, bad, B A D, 나쁜. actor는 A C T O R이에요. O R. 어떤 동사 뒤에 이알이나 오알이 붙으면 그거 하는 사람입니다. act, 행동하다, act, 연기하다. actor 그러면 배우입니다. 배우, 남자 배우. 그 다음 B A D, bad, 나쁜, bad, 나쁜. 그 다음 단어입니다. 네, 그 다음 단어는 C A L L, call, 부르다, 전화하다. C A L L, call, 부르다, 전화하다. C A L L, call, 부르다, 전화하다. 네, 그 다음 단어는요, D A N C E, dance, dance, 춤추다. D A N C E, dance, 춤, 춤추다. 춤인 경우는 명사고요. 춤추다 할 땐 동사입니다. D A N C E, dance, 춤, 춤추다. 그 다음 단어입니다. E A C H, each, each 아니고요. each, each. 씨에이치는 ch 발음이에요. Each, 각각의, 각각 이런 뜻입니다. 그 다음 F A L L, fall, fall. 명사는 가을이란 뜻이고요. 동사는 떨어지다란 뜻입니다. Fall, F A L L, 가을, fall, 떨어지다. 자, 그 다음 단어입니다. G A T E, gate, 문. G A T E, gate, 문. G A T E, gate, 문이란 뜻이고요. 그 다음 H A L F, 이때 L, 이거 리을 발음, 발음 안 되고요. Half, half, H A L F, half, 반절, 이분의 일. H A L F, half, 반절, 이분의 일입니다. 그 다음 단어입니다.
네, 이번 단어는요, K E P. 이자가 두 개면 이하고 긴 발음이에요. Keep, keep, K E P, keep. 유지하다, 보관하다. K E P, keep. 유지하다, 보관하다라는 뜻이고요. 그 다음 J U M P, jump. 점프 아니고요. Jump, jump. J U M P, jump. 말 그대로 점프한다는 뜻입니다. 동사입니다. J U M P, jump. 점프하다 동사입니다. 그 다음 단어입니다. 그 다음 I N S E C T, insect, 곤충. I N S E C T, insect, 곤충. I N S E C T, insect, 곤충이란 뜻이고요. 그 다음 L A D D E R, L A D D E R, ladder, 사다리. L A D D E R, ladder, 사다리. L A D D E R, ladder, 사다리고요. 그 다음 단어입니다. 자, M A K E, make, 만들다. Make, 만들다, 뭐뭐를 만들다. M A K E, make, 만들다. M A K E, make, 만들다. 그 다음 N A P, nap. P니까 nap, nap, 낮잠, 낮잠 자다. Nap, 낮잠, 낮잠 자다란 뜻이고요. 다음 단어입니다. O F F I C E, office, 사무실. O F F I C E, office, 사무실. O F F I C E, office, 사무실이란 뜻이고요. 그 다음 P A I N, pain, 통증, 아픔. P A I N, pain, 통증, 아픔이란 뜻이고요. P A I N, pain, 통증, 아픔이란 뜻입니다. 그 다음 단어입니다. 자, Q U I E T, quiet, quiet, 조용한. Q U I E T, quiet, 조용한. Q U I E T, quiet, 조용한 이란 뜻이고요. 그 다음 L A B B I T, rabbit, 토끼. R A B B I T, rabbit, 토끼. R A B B I T, rabbit, 토끼란 뜻이고요. 그 다음 단어는 safe, 안전한, 그리고 명사는 금고. Safe, 안전한, 금고. S A F E, safe, 안전한, 금고. S A F E, safe, 안전한, 금고. S A F E, safe, 안전한, 금고. 그 다음 내용입니다. T A L K, talk, T A L K, talk, 말하다. T A L K, talk, 말하다. T A L K, talk, 말하다. 그 다음 단어입니다. U N D E R, under 뭐뭐, 뭐뭐 아래에. U N D E R, under 뭐뭐, 뭐뭐 아래에. 전치사입니다. Under 뒤에 명사를 쓰면 명사 아래란 뜻입니다. Under, 뭐뭐 아래, U N D E R. 그 다음 V A N, van, 승합차. V A N, van, 승합차. V A N, van, 승합차란 뜻이고요. 그 다음 내용입니다. W A I S T, waist, 허리. W A I S T, waist, 허리. W A I S T, waist, 허리란 뜻이고요. 그 다음 Y A R N, yarn, 하품하다. Yarn, 하품하다. Y A R N, yarn, 하품하다. Y A R N, yarn, 하품하다 란 뜻이고요. 마지막 단어입니다. 오늘의 Z E B R A, zebra, 얼룩말. Z E B R A, zebra, 얼룩말. Z E B R A, zebra, 얼룩말. 이게 이제 Z라고 발음하는데요. 편의상 Z라고 할게요. Z E B R A, zebra, 얼룩말. 오케이. 오늘 또 스물다섯 개 기초 단어였습니다. 써서 암기하시든지 아니면 이 동영상을 여러 번 봐주신, 봐두, 봐주시든지 해서 어쨌든 암기하셔야 됩니다. 뭐가 제일 중요하다고요? 단어가 제일 중요하다고요. 단어. 단어가 제일 중요합니다. 아시겠죠? 네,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